맞네.
남자들 총알을 맞는 아주
유튜버 유튜버.
유튜버.
나 대전 진짜 거의 나 처음 온 것 같아. 나도 거의 태어나서 처음 온 것 같아.
유통.
그러니까.
성심당 취직할 생각 없습니까?
어떤 걸로요? 각자 피칭하고 바로 저녁 먹으면 돼.
엄마. 아니야. 여긴 대전이에요.
여기는 약간 부산처럼 운전 험하게 안 하지.
험하진 않은데.
대전에 오신 소감 한마디씩 해주세요.
엄지척 바위다.
엄지척 바위네.
예쁘다.
다행이다.
어쩌다 균형이 좀 잡았나 보다.
썰어서 갖고. 명바 맛있네.
이거 나 뭐 가다 받아온 거거든?
이게 뭐예요?
파우치 있어.
우와! 우와, 귀여워.
여자가 쓰기 좋고. 성진이는 이거 내가 옛날에 만들었던 거.
아,
이렇게 지가 그때 만들었잖아.
너무 두껍게 만들었어.
그건 또 뭐야?
아, 여름이니까 이제 쓸만하겠다.
이거 내가 반다나로 만든 목걸이야.
예쁘다.
음.
감사합니다.
그 포터클레 그거 좀 무게 늘려놓으면은 알아서 터져.
성진이 잘 어울려, 저런 거.
그
거기다가 뭐 저 콘 같은 거 하나 달아. 야, 그것도 멋있다.
영상이는 이거 나 오니지 건데
어, 잘 어울려.
오!
너 러닝 뛰면 써라.
오, thank you, thank you.
뭐야, 오늘 우리 생일이야?
그니까, 너 지금 정리하는 거야?
아니 그냥 아니 성진이 저 갖다 주다가 이것도 최근에 받아오고 이래가지고 아 그냥 한 번에 주자 다 같이 줘야지 이러고.
음.
이야, 멋있다.
어, 씨.
물고기 밥표.
물고기 있나, 여기?
다리 좀 가져올 걸.
가져왔어 나.
오, 역시.
기본 무조건 하나 갖고 무슨 일이 생길지 몰라서.
나 맞춰. 제가 오늘 비닐 장갑을 안 갖고 왔어.
영상이 그 그릇 같은 거, 아 여기 있구나 그릇. 이거 봐, 말하는데 형들이 얼마나 챙겨줘. 형들한테 형한테 싸가지 없이 하고.
더 넣을 거예요.
시큼한데 조금 맑아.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영등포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내리실 문 열차 가는 방향 왼쪽입니다.
아, 여기 있다.
아, 이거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다 푸드차를 만드는데 그런 거는 실망이야. 아니, 민영 언니 회사 놀러 다니는 것 같은데? 난 지금 헤어지면 동감할 것 같아요.
영상이와 지원이 오빠. 둘 다 이제 30대 중반이라 뒷짐을 짓고 걷는다. 내가 뭐 된 것 같아.
너 뭐 안 돼. 몇 시 기차라고?
나 오늘 막차야.
막차?
11시 반.
그때까지 뭐 하게?
나 오늘 저녁 술 약속 있어서 온 거야.
안녕. 계속 하고 있어? 올리고 있어? 다은아, 여기 맛집 있어?
서촌이요? 서촌 맛집은 잘 모르겠는데.
아, 경복궁은 안 돼. 경복궁은 너무 조조갈 거지. 조방이 있을 거야.
아, 추워.
안녕하세요. 여기 누구시죠?
저는 한내 옷을 빌렸습니다. 오늘 날씨 미쳐버려, 진짜.
지금 어디 가고 있는 거죠?
저희 지금 카페요, 카페. 아니, 저희 전집. 저희 전집에 택배를 잘못 보내가지고 택배 찾으러 가요.
와, 신기하다. 안녕하세요. 너무 신기하다. 여기 되게 작아. 아, 이거 되게 좋다. 모니터도 되네.
이 택배들은요, 제가 전에 살던 망원집으로 잘못 배송해서 한내가 찾아줬어요.
조금 고생했답니다. <laughs> 그냥 약간 추운 정도.
다행이다. 오늘 아니어서 다행이다.
괜찮아요. 이 친구가 커피를 사줬거든. 그럼 됐어요.
아, 네, 이게 문제야. 제가 계속 반대로 찍어.
뭐부터?
저는 처음은 무조건 흰색. 아, 서울, 지금 대전에 다시 너무 익숙해져가지고 서울 올라오면은 나 뭐 된 거 같고.
네. 네. 벌써요? 요즘에 공부는 잘 안 하고 지금 어디 갈지만 지금 <laughs> 맨날 찾아보거든요. 어디 좀 놀러 다니고 이런 거.
됐어.
한 번씩 선생님도 이제 이거를 한국말로 약간 애매한 표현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선생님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아, 맞아, 맞아. 아, 근데 한국어 잘 하세요?
네, 한국에서 엄청 오래 사셨고, 아, 남편분이 한국분이.
아, 진짜? 짠.
맛있다.
찜인가?
생각을 좀 내려놓으니까 그런 것 같아.
근데 그거 알지? 오히려 그걸 내려놓으면
이거 치워주시고.
감사합니다. 요것도 같이.
맨날 저희 집 앞에 좀 자주 가는 약간 이자카야가 하나 있거든요. 집 바로 앞.
어디지? 우리 같이 갔던 데인가?
아니요.
아니에요?
진짜 저희 집 완전 근처예요.
잠깐만.
가면은 맨날 2차로, 2차나 막차로 가서 그냥 도토리 하나만 갈까? 그러고 갔다 이제 한 도토리 한 7, 8개 먹고 이제 <laughs> 네, 그러고 오죠.
그럴 바에 병을 시켜야 돼. 그럴 거면.
맨날 그 얘기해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열차는 진주역까지 가는 고속열차입니다. 저희 승무원은 고객께서 편안히 여행할 수 있도록.